SSAUNGING.
직처 들었네. 와우. 와우, 라쿤. 아, 왜 나 항상 첫 어그로야. 항상 난 첫 어그로야. 거기서 하루 종일 놀아. 아이고! <laughs> 야, 요즘 왜 이렇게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야, 뭐 이렇게 끈기가 없어, 이 친구야. 루인 있어요. 기분 나빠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. 뭐지? 능력 쓰겠지? 안 되지. 너의 수법은 너무 뻔하고 뻔하다 뻔하다. 일단은 모녀 반지는 아닌 것 같아요. 에도는 일단 모녀 반지는 아닌 것 같아. 방금 볼트 있지 않았나? 여기에? 내 지금 랭크가 미친듯이 떨어져. 와. 아, 이거 좀 빡센데, 한 방이라. 그래, 넘어. 아, 이거 중간에 사라지는 것 때문에 내가 한 바퀴 돌았나 싶어가지고 백 치려다가 이건 당했다. 나 이거 아직 준비가 안 됐거든요? 아직 준비가 안 됐어. 발전기 더 만져야 돼, 이거. 기절! 구해! 그렇지. 뭐해? 왜 안 구해? 왜? 왜?
Thank you. 아니, 시계 없어도 방금 건 좀 구할만하지 않았나 싶은데. 아, 여기로 들어오네. 일찍 들어왔으면 몰랐을 텐데 이거. 아, 맞을까봐 겁먹었네. 부수면은 능력 쓰겠죠? 와, 위험할 뻔했다. 오케이, thank you. 그럼 판자 안 써도 되죠? 호잇! 릭트쇼? 그렇지! <laughs> 열어보셔야지. 주자. 칼섬 파. 그러니까 일단 섬광탄 두 개는 못 써요, 확실하게. 이번에는 칼집 먹여봅시다. 통할 것 같거든? 무조건 여기로 온다. tunneling 하러 와요. 어리버리 까줘야 돼. 봐봐, 오자, 오자, 오자. 천천히 들어가는 모습. 그렇지. 이 녀석 멍청하구나 하고 열겠죠? 갑니다. 칼! 섬! 아, 못했다. 또 낚였네. <laughs> 드시고. 아, 난 섬광탄 만드는 거 까먹었어. 리트슈 겁나 잘 동하네. <laughs> 야! <laughs> 얘판 강증했다. <laughs> 아, 기창이 정말 좋다고 생각해. 이게 특히 초반 어그로 끌었을 때 좋은 것보다 총구? 각두? 둘 중 하나? 루인 있고. 판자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가능하거든요. 후반 어그로 때. 자, 한번 찾아봅시다.
이거 돌려주자. 켜! 뭐지? 오케이, 좋았어. 아주 좋았어. 아! <laughs>